한번 입고 왔습니다. 따로도 되니까요. 만약에 아 나는 원피스에다가 이것만 입고 싶은데 하신 언니들은 이것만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스커트라고 말씀드렸죠. 자, 재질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얇은 여름 데님으로 포켓이나 요런 배색 부분을 해놨고요. 어, 뒤에도 요렇게 귀엽죠? 여기 뒤에도 주머니가 이렇게 있거든요, 언니들. 그래서 주머니가 있어서 좀 귀염귀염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스타일로 나왔어요. 그래서 바지, 치마 이렇게 약간 조끼 아니에요. 이번에 팔 달려서 나왔어요. 이거 제가 덧입은 게 아니라 팔이 여기 달려서 이렇게 나와 있는 그런 제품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살짝 항아리 바지 같이 이렇게 약간 백인데 어, 이렇게 약간 일자로 통이 넓게 돼 있어서 어, 어떻게 보면 일자 와이드 같이 느낌인데 살짝 오므려져 있는 거예요. 면이라서 그 형태가 많이 안 보이게끔 돼 있는 그런 스타일로 나왔어요. 제가 키가 작으니까 언니들 제 키 백오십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감안하시고 보세요. 큰 언니들은 요렇게 될 거야. <laughs> 네, 요런, 요런 느낌. 더 크게 이렇게. 어, 칠 부에서 간당 간당. 저는 약간 허리에다가 내려서 하면은 펑키안나 키가 백오십인 거 감안하고 보세요. 안에다 지금 나시를 하나 더 입었어요. 이렇게 약간 요런 나시들 하나 입고 같이 입어주시면은 어, 여기가 벌렁벌렁한 것도 살짝 커버되면서 허리도 좀 더 날씬해 보이게끔 그렇게 커버하실 수 있어요. 뒤에도 이런 식으로 예쁘게 어, 어, 걸쳐서 입으실 수 있고요. 음, 이렇게 보시면 약간 요런 데가 다 망사로 살짝 비치는 타입이에요. 소매가 있어서 더 어, 하나만 뚝 입고 다니실 수 있어서 더 편하실 수도 있으니까 어, 언니들이 선택하세요. 이거는 스커트도 있으니까 스커트 착장 방송사고 날 뻔했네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laughs> 입을 수 있는 디자인으로 나왔습니다. 일 번 착장이고 스커트 제가 입고 다시 올게요, 언니들. <laughs> 네. 나는 약간 스커트파다 하신 언니들은 스커트도 굉장히 A라인이라서 되게 이뻐요. 입으시면은 요렇게 어, 세트로 입으시면 되게 귀엽죠. 어, 요렇게 해서 같이 입어주셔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약간 그 A라인으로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얘가 포켓 때문에 힘을 어, 덜 받아서 이렇게 훌렁훌렁한 느낌이라서 약간 플레어 느낌 같이 그렇게 살짝 플레어지는 그런 느낌으로 스커트가 되니까요. 어, 다리도 길어 보일 수 있어요. 팔 달려서 좋다고 하시는 언니들도 있을 거예요. 이거 나는 약간 조끼는 못 입는데 이거 디자인 입고 싶었다 하시는 언니들은 요번에는 팔이 달려서 나왔으니까요, 언니들 한 번쯤 도전해 보셔도 괜찮아요. 요런 거는 여기저기 옷 받쳐 입기 괜찮은 거예요. 포켓도 있어요, 주머니. 바지 다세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지 보이시죠? 바지 하나는 되게 시원하네. 원단 하나는 되게 시원하고 어, 육십육 언니들까지는 좀 편하게 잘 맞으실 것 같아요. 여기 부분이 조금 어, 그렇게 헐렁하거나 여유있진 않게 나온 프리 사이즈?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언니들. 어, 뭐 그렇게 밑단이 그 넓지 않아서 제가 입었을 때도 그냥 확 끌리지 않는 정도예요. 어, 요 정도 나작하게 신어줘야지 예쁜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찐 핑크로 나왔어요, 언니들. 이것도 개수가 그렇게 없으니까 언니들이 어, 원하시는 언니들은 데리고 가세요. 이게 이 부분이 되게 얄팍하게 나왔어요. 얄팍하게 나와서 조금 모자 있어서 더운 느낌은 아니에요. 그래서 두 가지 컬러로 지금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선이 예쁘죠? 바지가 후들후들하게 나오면서 어, 선이 약간 핑크톤으로 해서 일자가 아니라 이렇게 사선으로 어, 사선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런 스타일로 나왔어요. 어, 이거는 이 번 착장. 이 번 착장으로 지금 보여드려요. 다른 칼라 바지 입어봐 드릴 수 있으니까 언니들 보시다가 나는 아 나는 노랑이 좀 궁금한데, 아니면은 나는 기장이 궁금한데, 허리가 궁금한데 하신 언니들은 라이브 중에 말씀하셔도 되고, 어, 저희 방송 끝나고서는 저한테 얘기해 주셔도 괜찮아요. 사이즈 몇이냐 이러면서. 어. 어, 오늘 너무 더워갖고 진짜 매장에서 그 찬물만 먹고 막 얼음 된 것만 먹었더니 배탈만 자꾸 났어요. <laughs> 자, 그리고 오늘 요것도 요것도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입으셔도 예쁠 것 같아. 한번 입어볼까요? 네. 뭐 다 갈아입지도 않고 놔도 돼. 안에다 넣고선 입으면 되죠. 되게 후들후들하게 되게 편하게 돼 있는, 어, 안쪽에 이렇게 끼우면 돼요. 너무 푹 늘어뜨리지 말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끼고 입으셔도 예쁠 것 같아요. 살짝 핑크톤이 같이 들어가 있으면서 얘가 약간 이렇게 퍼지는 스타일이라 이쪽 부분 좀 슬림해 보이게끔 그렇게 나와 있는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그 원단이나 이런 디자인들이 시원하면서 뭔가 유니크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와이드한 바지. 어? 바지 기장이야? 쭈빠리 언니 hi. 언니 오늘 날씨 너무 덥지 않았어요? 나 진짜 우리 여기 상가 화장실 갔다 기절하는 줄 알았어요. 백칠 센티미터예요. 바지 기장 백칠 센티미터요. 바지 기장 백칠이에요.
칼라 화이트하고 블랙, 노랑 이렇게 나왔어요. 이건 노랑은 그렇게 진하진 않아요. 그냥 적당히 약간 머스타드 정도? 머스타드 살짝 밝은 머스타드 정도 되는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백칠, 기장은 백칠 센티미터예요. 그래서 어, 화이트도 괜찮은 것 같아요. 화이트도 입어볼까? 칼라는 다 괜찮아요. 뭐 그냥 블랙은 뭐 말해 뭐해 그냥 어, 아무데나 입어도 되겠지 하는 느낌이야. <laughs> 여기다가 입어도 예쁠 것 같아. 이거 갖고 가신 언니들 있죠? 밑단 조임은 이렇게 해야 돼요. 아니에요? <laughs> 미안해요. 꼭 이런다 내가. 이렇게 스토퍼로 똑딱이 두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밑단을 조이면 약간 한복 그거 같이 있죠. 이렇게 조여줘요. 이렇게 해서 조여줘요. 이렇게. 응. <laughs> 면인데 얇은 데님 정도? 진짜 약간 트윌면 정도 돼요. 이렇게. 이 소재. 아시나요, 언니들? 이런 소재. 면이에요. 얇은 면이에요. 근데 얘도 약간 이 패턴이나 이런 게 너무 멋있어서 일단 제가 바지를 이거 입었으니까 이렇게 같이 한번 입어보겠어요. 노랑도 예쁘긴 한데. 아, 노랑 입을까? 일단 제가 노랑 입고 올게요. 궁금하신 거는 저한테 문의 주세요. 이거 가져가시는 매장 언니들 보시면은 약간 힘이 들어가면 뿅! 이렇게 하면 일단 들어가면은 되게 어, 편한 그런 느낌으로 돼 있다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지금부터는 그냥 원하시면은 바로 얘기 주세요. 자, 이렇게. 브이넥으로 돼 있어서 어, 슬림해 보이기도 하죠. 여기 옆에가 깎여 있어갖고. 이건 밑에 스토퍼 있어요. 스토퍼 있어서 어, 물론 스토퍼 있어 상관없어요. 굽이 쓰는 거 신으면은 스토퍼가 필요 없어요. 그렇게 별로 끌리지 않아. 자, 요렇게 돼 있어요. 착장번호 오 번. 어? 오 번. 오 번 착장번호. 예쁘죠, 이거? 이거 예쁜 것 같아. 칼라감이 좀 살짝 이렇게 black and white red가 포인트가 이렇게 쭉쭉 돼서 되게 예쁘게 그렇게 나왔어요. 요것도 기장감 꽤 있어요. 기장 여기 옆선에 이런 식으로 레터링이 돼 있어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옆에가 이렇게 쫙 펼치면서 짜라라란 보이시나요? 이건 밑단에 스토퍼가 있어요, 언니들. 이렇게 보여요. 밑으로 퍼지면서 조금 더 여유감이 있어요. 얘가 입었을 때. 그래서 얘가 있고 칼라는 노랑하고 얘하고. 노랑도 괜찮죠? 노랑은 뭐랑 입지? 노랑이야 뭐. 올해 유행이니 아무거나 입어도 되겠죠. 이렇게 입으셔도 <laughs> 화, 그 오늘 토끼도 갖고 왔으니까 보여드릴게요. 아, 얘 말고 노랭이는 얘랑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약간 루즈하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같이 입어주셔도 예뻐요. 그치? 일단 입어볼까요? 일단 아니야. 이거는 이렇게 해서 언니들 봐. 그냥 이렇게 코디하고 있어. 자, 이런 식으로 오 번 착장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또 반바지를 갈아입을까요? 입고 왔어요. 얘도 <coughs> 아이고, 얘는 칼라 많이 안 썼고 black and white로 갖고 왔어요. 얘 입어도 예쁘겠다. 얘는 청바지 입어도 되고, 요거 여기다 입을까요? 이거 진짜 원단이 되게, 이거야말로 정말 잠자리 날개의 끝판왕인 그런, 진짜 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샤 이를 진짜 얇아서 정말 부드럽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스타일로 나왔거든요. 어, 오늘 손님들이 그러더라고요. 아, 요즘에 은근히 여름인데도 블랙을 많이 입어 그러시는 언니들 많더라고요. 이거 제가 입고 올게요. 이렇게. 요거는 지금 밑에 스토퍼가 있어요. 그리고 밑에 이렇게 지퍼로 돼 있으니까 조금 나는 아 너무 더워 <laughs> 너무 너무 내리지는 말고 어쨌든 더워서 약간 브이넥 느낌으로 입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지퍼 열어도 되고, 아니면 동그란 라운드로 떡 입고 싶다 하신 언니들은 어 지퍼가 있어서 더 좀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바지가 신발을 먹었어요. 여기 밑에 스토퍼 이렇게 조일 수 있으니까 맨투맨식으로 이렇게 라운드로 져서 좀 살짝 숏하게 그렇게 입으셔도 돼요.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죠. 어, 루즈하게. 얘는 이 바지랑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히랑 같이 입어도. 그쵸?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나는 블랙 매니아야 하신 언니들은 요거 데리고 가셔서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잠자리 날개같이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스타일로 나왔어요. 화이트는 그럼 뭐랑 입냐 하는데 화이트도 한번 입어볼까요? 어, 오늘 청바지 중에 짜란! 얘가 핑크가 있는 애가 있고 드디어 또 갖고 왔어요. 블랙의 바탕 있죠? 예쁘죠? 뒤에가 원단이 면원단이라서 나는 요, 좀 엉덩이가 있다 하시는 언니들은 요거 상품 하셔도 돼요. 예. 이게 앞쪽에는 스판이 없는데 뒤쪽으로 스판이 좋아요. 그래서 괜찮은 스타일로 나왔어요. 쭈리예요, 쭈리. 면 아니에요. 그냥 얇은 면 아니라 쭈리감이니까 나는 약간 쭈리감 있는 거 좋아해 하시는 언니들은 요 디자인 데리고 가도록 하세요. 그래서 요거 화이트 이렇게 이렇게 같이 코디하셔서 입으셔도 되고, 여기다가 입어도 돼요. 얘랑 젤이랑 한번 입어볼까요? 일단 입고 올게요. 시원해.
갖다 주면은 너무 막 이렇게 바스락 온다는 만큼은 아니더라도 오버라인으로 되게 멋있게 돼 있는 디자인이에요. 디자인 자체가 되게 멋스러운 디자인이어서 언니들이 가져가시면은 잘 입으실 것 같아요. 되게 옆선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날씬해 보이기도 하고 얘랑 같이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아, 얘는 청바닥이라 얘가 나. 얘랑 같이 입어요. 아니면 뭐 비키 막 던지냐 그래도. 아니 근데 이거는 아무거나 입어도 괜찮아요. 핑크톤이 섞여있는 아이템은 조금 화이트 얘랑 같이 입어주셔야겠지만 이렇게 <laughs> 요것도 같은 재질이에요. 얘랑 같은 재질인데 얘는 약간 더 컬러감 있게끔 이렇게 나와 있는 디자인이어서 이런 식으로 같이 입어주셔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얘는 진짜 잠자리 날개같이 진짜 시원한 원단이니까요. 데리고 가시면 그냥 한여름에 그냥 막 빨아서 뚝 입어도 되고, 여기 부분이 진짜 얇아요. 정말 일본 양산 <laughs> 같이 얇아요. 아시죠 언니들? 그 일본 양산의 그 얇아서 한 줌도 안 되는 비유가 맞나 모르겠다. <laughs> 어쨌든 그런 느낌이어갖고 이렇게 같이 입어주셔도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디자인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얘는 칼라 지금 화이트만 진행하고 있고요. 어, 여기 있는 고양이는 얘하고 화이트 두 가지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짠! 이렇게 입어도 괜찮죠. 음. 그리고 그 요런 식으로 입어주셔서 살짝 이 블링 블링한 애가 약간 그린 그린한 느낌이 나서 요거 같이 입어주셔도 되거든요. 더우면 이제 못 입어. 나중에 날씨 또 선선해지면 입도록 해. 또 근데 어떤 언니는 호주 간다고 막 두꺼운 거 막 사갖고 가더라고. 여행 가시는 언니들. 자, 요렇게 같이 코디하셔서 입어주시면은 괜찮을 거예요. 오케이? 이거 진짜 언니들 하나씩은 꼭 갖고 가. 이거 없는, 자, 같이 블링 블링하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템으로 보여드릴게요. 이게 레이스 사신 언니들 그 전에 이게 제일 먼저 나왔던 아이템인데 지금 들어갔다 다시 나왔거든요. 진짜 얇. 근데 또 이렇게 더운데 블링 블링한 거 입고 다니면 뭔가 시원해 보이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입어주셔도 괜찮아요. 여기가 되게 시원해요. 이게 약간 보석이 딱 얹은 느낌, 여기에 어깨에 얹은 듯한 느낌으로 돼서 실제로 보면 이쪽이 더 화려하거든요. 근데 되게 시원하게 착 감겨 있어요. <laughs> 네, 그런 느낌이라서 스판이 엄청 좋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거 받으신 언니들은 요 원단이랑 얘랑 같아요. 올해 약간 레이스가 유행이라 요 스타일로 레이스를 옆에 붙여놓은 스타일의 바지고요. 블랙하고 얘는 화이트, 얘는 블랙만 진행할게요.
이미 갖고 계신 언니들도 있을게요. 그래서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템으로 나왔어요. 이거 엄청 시원해요, 진짜. 요것도 거의 그 등산복 그거 같이 그런 기질이 돼 있어요. 그래서 시원하게 잘 입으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또 요렇게 한번 코디를 해볼까요? 요거 지난번에 보여드렸나? 요렇게 코디하셔서 입으셔도 너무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얘는 약간 통배기 느낌 나니까 그냥 어, 칼라감이 쨍해서 어디든 받쳐 입으시면 너무 예쁜 그런 스타일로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어, 화사한 화이트에 포인트 있는 캐릭터 티랑 해서 같이 이렇게 입으셔도 예쁘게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언니들. 어, 날씨가 너무 덥네요. <laughs> 내일까지는 이렇게 푹푹 찐다고 하니까 더위 조심하시고요. 시원한 팥빙수 한번 사다 드세요, 내일. <laughs> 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언니들. 바이.